우리가 그 매주일마다 이제 시편 일 편에서 오늘 이제 삼십 편을 이렇게 이제 보지 않겠습니까? 이 시편을 보면서 우리가 은혜 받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다윗은 이제 나이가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과의 이제 관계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또 본인 자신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 찾아가가지고 저를 왕으로 좀 세워주세요 해가지고 왕이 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깊으신 뜻으로 다윗을 왕으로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시고, 어, 처음부터 다윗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는 하나님만을 사랑하십니다. 어, 저는 다른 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늘 고백이. 왜냐면은 뭐 어린 나이 때부터 전쟁에 참여를 해가지고, 어, 물론 이제 전쟁에 참여할 때마다 다 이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보면은 이제 블레셋의 골리앗 장군하고도 이렇게 싸워서 이긴 것도 다윗이 무슨 어떤 전략이 좋아가지고 이긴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골리앗을 이기게 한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암몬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블레셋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어, 전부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 그냥 고맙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고 얼마나 죄가 많겠어요. 또 그 죄도 있지만은 이제 전쟁에서 얼마나 몸을 많이 상하고 다쳤으면은 모든 이제 죄들을 가지고 있고 또 모든 뭐, 뭐 온갖 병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백을 보면은 모든 죄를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모든 병을 다 고쳐 주시고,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그, 어, 그 신적 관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그죠? 우리는 이 땅에 올 때 그냥 내팽개친 그런 존재가 아니고요. 보면 혼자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무섭고 이 세상이 얼마나 진짜 힘들겠습니까? 그러다가 요즘 병이 안 걸린 분이 없어요. 다 병에 걸려 있어요. 보면은요, 우리가 정신적으로도 좀 연약하고 어떤 경우에는 에, 영적으로 말해보면요, 귀신이 들려가지고 너무 힘들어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천 년 전에 오셔가지고 각종 질병 걸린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는데 왜 치료해 주시냐면요, 불쌍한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어, 긍휼하심을 가지시고, 그러니까 다윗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은 긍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시편 삼십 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면은요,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다윗은 말년에 하나님밖에 감사할 게 없는 거예요. 보면은요. 물론 이제 사람들도 감사하죠. 우리 하나님께서 계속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이에요. 우리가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 마지막으로 남는 거는 뭐냐면, 아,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되겠구나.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단 일 초도 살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자녀들이 금방 태어난 아이가 부모님이 없으면은요 전혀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전부예요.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고백했던 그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구약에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신약에도 삼위일체 하나님 역사하시고 오늘날에도 역사하신 하나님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어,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 구약에 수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지 않겠습니까? 전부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올 때도 하나님께서 기쁘신 뜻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이 땅에 와서 우리는 전혀 외롭질 않아요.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어, 마귀와 귀신들이 어, 해코자 하면은 누가 돌봐주나요? 우리 하나님이 돌봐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는 귀신들을 믿질 않습니다. 어, 귀신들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우리는요. 왜냐면은 하나님은요, 음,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바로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에, 막 구타를 한다든지 그러신 분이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희락의 하나님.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 잘 정리가 돼 있어가지고 하나님 무서우신 분이야. 하나님 뭐 내가 뭐 죄져서 하나님 찾아가면은 아, 너 그런 죄질 줄 내가 알았어. 너 회초리 가지고 와. 그래가지고 막 두들겨 패고 그런 여러분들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그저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음, 이 땅에 오셔가지고 애화를 들을 때 무슨 애화를 듣습니까? 뭐가 여러분들 기억에 남습니까? 예수님께서 돌아온 탕자를 비유로 든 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용서하겠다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하나님, 제가 너무 많은 죄를 졌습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저는 너무 많은 하나님부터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아, 그러니 이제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도 에, 공짜로 받았는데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물론 에, 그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공짜로 받았다고 할 수가 있죠. 그러나 공짜가 아니에요. 우리 아버지가 다 갚으신 거예요. 아버지가 우리의 모든 죄를 아버지께서 다 지불하시고 갚아주신 거야. 아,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예수님이 구세주잖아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겠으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이, 아, 그거에 예수님이 부활한 거지 뭐. 예수님이 구세주지 뭐. 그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부활은 예수님을 위해서 부활한 것이 아니고요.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거야. 가만히 보니까는 부모님이 전부 자녀를 위해서 이게 애쓰고 힘쓰고 모든 한 것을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아, 그때 우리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해놨구나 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하신 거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는 물론 그 사실에 대해서 감사해가지고 하나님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너무 고맙습니다. 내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편을 이 초대교회 때는 시편만 찬양을 불렀어요. 왜냐면은 너무 은혜가 되니까. 다윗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는 물론 이제 주변에 원수들도 많이 있죠. 보면 그 원수를 갚아주시고 원수들을 막아주신 분은 전지전능하신 사랑이 많으신 은혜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사람하고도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원수들을 어떡합니까? 어, 저 원수들을 어떻게 우리가 처치해버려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원수까지도 원수 갚으려고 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거예요. 보면은요, 여러분들 용서라는 것이 있고, 예, 또 다른 사람들에게 격려라는 것이 있고 말해 보면은요. 그래서 과거의 원수도 오늘 화해하시라는 거예요. 좋은 관계를 맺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정말 주변에 특히 그 초대 왕 그 사울 왕이 말이에요. 장인어른이잖아요. 그분이 그냥 자기를 죽이려고 시기심 때문에. 왜냐면은 전쟁에서 공을 세우면은 야, 우리 사위가, 아 맞아, 우리 사위가 될 사람이야, 저 대단해, 막 박수 쳐주고 막 그러면 참 좋은데 그게 시기심이 싹 생겨가지고 말해보면 저 녀석 죽여버려야지 되겠다. 아, 나중에 사울 왕이 블레셋 전투에서 죽지 않았겠습니까? 그때 다윗은 눈물 흘렸어요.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더니만 또 죽었네 하면서 그냥 눈물 흘리고, 다윗은 눈물이 많아요. 왜냐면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은 겁니다. 그 사람들이 죽었을 때 그래서 잘 죽었구나 그렇지 않아요 다윗은요. 다윗이 여러분들 그냥 아말렉 전투에서 그 이겨가지고 그 땅을 다 뺏고 그랬을 때도, 아 내가 그럼 그렇지, 내가 내가 잘나서 내가 뭐 전술이 탁월하고 하기 때문에 내가 얼마든지 얼마든지 이 전쟁에서 내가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하고 연결된 거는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에요. 그 때문에 하나님과 연결돼 가지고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어, 나쁘게 얘기하는 분들 없어요. 우리는 전부 끝이 좋아요. 우리는 여러분들 끝이 여러분들 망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예수님의 끝이 여러분들 망하는 거라면은 우리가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죠. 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지만 부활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하나님 그 나라에 승천하셔서 어, 하나님이시지 않겠습니까? 그분이 오늘날에도 우리를 돌봐주시고 이 땅에 우리를 보내줄 때도 우리를 행길에 내팽개친 그런 그 피투성이에 돼가지고 완전히 엉망진창으로다가 와가지고 그냥 많은 사람들로부터 맨날 그냥 시기심이나 당하고 얻어 터지고 말이야. 그러다가 그냥 이 세상에 비참하게 살다가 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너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올 때도 하나님께서 기쁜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셨어요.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지 돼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관계를 맺고 사는 게 바로 영성이거든요. 우리는 혼자 살 수가 없어요. 우리 팔십억이 지금 다 살고 있는데 어떤 그런 나라는 사상도 맞지 않고 왜 저런가 말이야. 어, 그런 분들이 많아요 보면은요. 어, 저는 이제 이 다윗의 시편을 보면서 여러분들 아마 같은 은혜를 받고 그럴 겁니다. 저는 어렸을 때 신앙생활 안 했어요. 제 마음속에 그냥 우리 동네에 교회가 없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성탄절날 새벽송 하면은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진짜 정말. 그리고 에, 이제 주변에서 이제 신앙생활 안 하시는 분들은 교회를 못 가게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교회를 막 가고 싶어가지고 교회 가서 이렇게 보고 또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자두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하면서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어 주고 어 이렇게 그 반말하지 않고 항상 존칭을 쓰면서 우리 학생은 그 어린 꼬마 학생은 어디 살아요? 이러면서 이렇게 악수를 해주는데 저는 지금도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어요. 보면은 옛날에 참 힘든 세월을 보내면서 주변에 그 이제 아저씨들이 우리 친구들은 그 아버님들한테도 뭐 힘든 세월이니까 그랬겠죠. 막걸리 안 받아온다고 터지고 길거리 가다가 이렇게 쳐다보면은 그냥 불러가지고 백길질하고 싸대기 때리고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거를 진짜. 근데 교회 가면은 목사님이 물어보지도 않고 싸대기도 안 때리고 막걸리 받아오라는 소리도 안 하고 그저 그냥 이렇게 뭐 자두를 주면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하면서 진짜 아주 그냥 눈이 아주 이쁘게 생겼다고 그러면서 어떻게 칭찬할 것이 없는가를 보면서 키가 큰 애는 크다고 칭찬하시고 작으면 또 아담하다고 칭찬하시고 그저 그냥 목사님들은 그냥 보면은 또 선교사님들 미국 선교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다 이렇게 그 미국 말을 하면서 그저 이렇게 그게 그냥 난 좋았어요 진짜. 어, 너무 그냥 목사님들이 이렇게 난 너무 좋았어요 진짜. 여러분들 목사님을 만나서 말씀을 듣고 하는 게 너무 좋고 여러분들 하나님을 소개하는데 너무 그 하나님은 폭력을 행사하고 어, 무섭게 하고 그런 분이 아니라 저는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어느 아저씨들이 짓궂은 아저씨들이 눈을 막 흡뜨면서 이제 막 놀래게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놀래게 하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오기를 기다려 주시고 돌아온 탕자가 있지 않습니까? 에, 아마 우리 하나님은 탕자라는 말도 별로 안 좋아할 겁니다. 진짜 우리 아들이 돌아왔는데 에, 에, 돌아온 탕자가 여러분들 돌아올 때는 먹을 게 없으니까 굶어 죽게 생겨가지고 아들이라고 안 해도 좋아요. 우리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많고 먹을 것이 많은데 내가 허랑망탕해가지고 그냥 먼 데 가가지고 그냥 완전히 그냥 어, 어, 돈을 다 소비하고 그렇지 않고 그 아버지는 그 돈에 관심이 없어요. 아버지는요. 그 돈 물질도 다 아버지 건데 뭐 아버지는 그냥 아들이 살아서 돌아온 것만 해도 감사해가지고 잔치를 배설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완전하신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아버지 되어주신 분이야.
우리 육신의 아버지는 일찍 돌아갈 수도 있고 또 병에 걸려서 힘든 그런 세월을 보낼 수도 있고 완전하지 못해요. 육신의 아버님은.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그래서 어렸을 때 보면은 이제 신앙생활 이렇게 주일학교 잘 다니는 친구들 보면은 가끔 그 부모님들이 신앙생활 안 하는 분이 있어요. 보면은 그분은 그냥 고사리 같은 손을 가지고 우리 아버님 어머님 예수 믿어야지 돼요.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그렇게 핍박을 당하고 이러면서도 끝내는 나중에 지금 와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그분들이 다 교회를 나오게 되고 <laughs> 집사님이 되시고 권사님이 되시고 장로님이 되시고 그 친구는 또 신학대학 대학원 가가지고 또 안수받아서 목사님까지 되고 하는 가정을 찾으려면 얼마든지 얼마든지 있고, 어떤 가정은 또 급기야 저 아프리카까지 가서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저 중동 지역까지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중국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아요. 이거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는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고, 아 나는 하나님 필요가 없어요, 그런 분들 있어요. 가끔 그런 분들 막 윽박지르고 뭐라고 하면 안 되고요. 어, 잘 하나님 말씀을 잘 이렇게 들려주고 말해보면요, 한 번만 우리 교회 가가지고 어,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 수가 있고 성령님이 어떤 분인가도 알 수가 있고, 처음부터 알 수 있는 사람 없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사람이 도대체 왜 이 땅에 왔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모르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게 설교 말씀을 듣다 또 말씀을 읽다가 아 내가 나 자신이 어떻다는 존재를 알고 존재 이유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우리가 관계를 맺고 살아야 되는구나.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원수시하면 안 되고요. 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답게 만나고, 야, 내 저 사람 만나가지고 내가 진짜 예수님 믿게 되지 않았어. 그리고 내가 전혀 사명이 없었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잘 몰랐는데, 아, 내 저 친구 만나가지고 예수님도 알게 되고, 어, 교회가 도대체 뭔가, 교회는 이래 예배당이 어, 교회가 아니라 성전이 아니라, 여러분들 예배당은 이제 모임이 그런 하나의 장소지 우리가 성전이라는 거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은요, 이천 년 전에 다 가르쳐 주지 않았겠어요? 우린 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았으면 우리 알 수가 없죠. 음, 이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네가 성전이야. 네 속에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역사해 주시고, 성령님이 여러분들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해 주시고 말이에요. 중생이라는 것이 뭐냐면은요, 거듭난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묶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를 건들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건드는 거야. 야, 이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런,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모든 그 값을 다 지불해 주시고 말해보면은요, 여봐라, 너는 내 앞에 와서 이렇게 그 절하고 그래라. 그럼 내가 이거 줄게. 이런 게 아니고요. 어떤 놈들 부모님이 야, 너 나한테 와서 절해. 너 내 말 안 들으면 너 아주 죽여버릴 거야. 그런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그런 어머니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젊은 그 어머니들 보면은 얼마나 아이들을 잘해주는지 말해 보면은 애가 그 다른 안 좋은 친구 만나가지고 어, 곁길로 갈까봐 그냥 교회 데리고 와가지고 양쪽에 앉아가지고 애는 지금 아이고 친구 만나야 되는데 에, 그래도 요 시간만 잠깐. 요즘 그 또 이 핸드폰 중독에 걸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의사분들도 보면은 아, 이게 조금만 덜 보면 되는데, 그래서 예배 시간 요 예배 드릴 동안에는 핸드폰 안 보거든요. 요 시간이 치료의 시간이야. 그래서 그냥 어떤 분들은 보면은 그냥 그 교회 가라 그러고 <laughs> 교회 가면은 다 치료된다 그러고 교회 가라고 얼마든지 여러분들 교회 가라 그러고, 여러분들 사람이 누구인가를 어떤 인문학에서 가르쳐 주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는요, 어느 곳에도 가르쳐 주는 데가 없어요. 하나님의 성경 말씀에 서 있어요. 성경 말씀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종교개혁의 선구자들인 대학교 총장까지 하신 그 야누스 선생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도 종교개혁의 혁명을 일으킨 마르틴 루터라든가 이걸 잘 정리한 장 칼뱅 선생님은 너무 고마우신 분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게 바로 직업의 소명서 아니겠습니까? 또 그 청교도의 이제 앞장서고 이제 선구자이신 그 윌리엄 퍼킨스 같은 분은 아예 그 직업의 소명론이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한 오백 년 됐죠. 근데 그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어떤 분은 내가 뭐 때문에 이 땅에 왔으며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되고 어떻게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잘 모르다가 그분들이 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기록해 놓은 것을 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보면은 또 유다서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예수님의 막내 동생이 아니겠습니까? 요즘 각종 이단 사이비들이 많아요 보면. 근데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조심을 해야지 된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막 또 막 욱박지르는 것보다 그런 사람들도 악한 것들한테 사기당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잘 가리키는 그런 덕스러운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항상 상대방을 이렇게 말할 때도 이렇게 좀 알 수만 있으면은 온유한 말하고, 음, 예, 그래서 충성과 어, 우리가 늘 온유와 절제 이거 아니겠습니까? 상대방이 먼저 얘기를 할 때에 그 얘기를 잘 듣고 말을 가로챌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예배 끝나면 항상 우리가 불에너리 할 때 보면은 한 분 한 분씩 항상 제가 말을 시켜 보면은, 근데 그 말 내용이 너무 은혜스럽고 좋아해 보면은 한 사람이 얘기 끝나면은 그 끝날 때까지 다 듣고, 그때 또 한 사람이 또 얘기하면은 그걸 다 듣고 또 박수치고, 또 한 사람이 얘기하면은 다 듣고, 또 근데 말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누가 싹 들어오면 음, 말하고 라고 했던 사람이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예, 그럼 속상하잖아. 예, 에이, 내가 말하려고 그랬는데 에, 저 친구 때문에 내가 말을 못했네, 그럴 수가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렇질 않아요. 다윗은 상대방의 얘기를 다 듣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는 부족하니까 듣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이 땅에 보내주시지 않겠습니까? 은혜스럽게 살다가 하나님 부르시면 여러분들 아멘 할렐루야 하고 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신앙인들은요, 다 여러분들 성공한 거예요. 우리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성공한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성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겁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는 긍휼을 예수님의 이름으로다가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우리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이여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옵시고, 하나님이여 내 모든 부족함을 여러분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